돈이 보이고 답이 보이는 주식방송. 오늘 모든 영상을 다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딱 세 가지 영상만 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방 VIP 리딩 어떻게 있는지 복귀 팩트체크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한화오션입니다. 지난주 영상입니다. 삼성전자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천하의 블루칩, 대한민국 최고의 시가총액 1위 삼성전자를 그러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거죠. 그렇게 묻어둘 만한 안정적인 블루칩 그런 걸 원하시면 제일 첫 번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삼성전자인데 8만전자, 7만전자, 6만전자에 물린 사람들은 다 뭐가 되냐 이거. 그냥 다른 거 가지 마시고 한화오션 그냥 5만원 갈 때까지 이거 들고 가셔라.
분들 단일가 풀린 첫날이야 오늘. 이거 사면 뭐가 있네 그러면. 82,000원, 2차는 96,000원. 뭐 그렇게 알려주네요. AI가.
지금부터 복귀 들어가 있습니다. 상승수 비슷비슷하게 시작했는데 오후장에 1000개로 넘어갈 거다. 오늘 하락장이란 얘기겠죠. 자, 장 막판을 보시면 하락수가 1174개, 두 개 합치면 1800개를 넘어가죠. 오늘도 주식 물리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기운 나시는 그리고 희망이 보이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팩트체크 들어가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11월부터 5만원, 12월에도 5만원, 1월에도 5만원, 그냥 5만원까지 간다. 가니까 4만원에서 그냥 사두셔라. 그럼 20% 먹어있지 않냐. 우량주죠. 삼성전자 좋아하지 마시고 한화오션 들고 가시면 그냥 먹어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VIP 첫방 메시지부터 보시면요. MDS테크, 아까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첫 번째 수익 종목 MDS테크를 드렸습니다. 1,400원이 매수가가 되는 거고요. MDS테크, 자, 1,400원의 매수, 그 다음에 매도가 얼마 알려드렸죠? 1475. 아까 AI 목표가 차트 1470 알려줬죠. 그 다음 1,550원인가쯤에 2차 목표가 알려줬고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잡으면 1,400원에 잡으면 먹어있다. 먹어있다. 2차 목표가 같죠? 1,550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연두신호, 쌍바닥 신호 나왔죠. 이거 사면 두 번 먹고, 두 번 먹으면 재탕바이, 빠이빠이. 내가 주린이다. 한 번 먹고 두 번 먹을 때까지는 기회를 준다. 두 번 먹었으면 재탕바이 사자성어만 기억하시면 주린이 탈출할 수 있다. 내가 선수다. 그러면은 세 번째도 노려볼 수 있는데 두 번까지는 수익 주니까 여기까지만 먹고 빠이빠이 하셔라. 재탕바이가 그런 뜻이죠.
저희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금요일날 잡고 수익 나다가 월요일날 물려있던 종목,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때리셔라. 비중 때리셔라. 어저께 수익 내고 어제부터 계속 무슨 말씀 드렸냐, 23일부터 여기서 시간에서 한 번씩 시세를 줄 거다. 결국 6,380원이라고 AI 목표가 계속 알려드렸죠. 6,380원까지는 갈 거다, 갈 거다. 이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그 3일 동안, 이틀 동안 계속 그 말씀을 들으셨죠. 결국 오늘 목표가 갔죠. 6,388원. 자, 이 종목 친구 MDS테크를 공략해가지고 오늘 우리는 슈어도 어저께 먹고 오늘도 MDS테크로 자율주행차를 먹었다. 그 다음 종목 보시면요. 일주일 전에 DS단석 또 뼈발라 먹었던 종목이죠. 2번이 3만원 후반 가는 길목이다. 길목이니까 일전에 수익 내신 분들 재탕을 노리세요. 34,000원 이하의 매수 사인. 6시, 9시 16분. 자, DS단석 보겠습니다. 오늘 34,000원 매수가 밑으로 사시면 된다. 바로 사자마자 또 급등 수익 내드렸고요. 34,300원이 양파 가격이다. 여기서 또 사셔라. 재매수 사인. VIP방 볼까요? 자, 여기서 MDS테크는 매수가 안 오고 목표가 먼저 간 거죠. 여기 위로 분할 익절 하시면 되는 거고, 다음에 이 우리 주식 실시간 방송 참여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신뢰도 99. 자, 맥점 34,600원 알려주죠. 1차 목표가 오늘 찍었다. 1차 목표가 찍은 거 알려드리면서 수익 챙기라는 얘기죠. 맥점 이하 재매수 가능. 34,600원. 저는 34,300원 밑에서 사시라고 했죠. 여기서 오늘 이거 비중 때리셔가지고 또 월급 받으신 분 계시는데, 자, 한 번 먹고 어떻다? 저희 종목은 두 번까지 수익 준다. 내가 주린이다? 두 번 먹고 빠이빠이 하셔라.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빠이빠이. 왜? 그 다음에 오후장에 이거 이후에 누구 드렸습니까? 자, 산일전기. 산일전기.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계속 신고가 패턴 AI야 마우스가 때리면 목표가 얼마 알려주냐? 82,300원 알려줍니다. 오늘 목표가 찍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또 수익 내실 수 있었고요. 이건 VIP방 사인을 안 드렸던 이유가 뭐 오늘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재룡산업을 우리는 여기다 비중 배팅 때렸다. 핑크박스의 핑크신호 여기 7,600원 밑에서 때리셔라. 재룡산업 지난주 금요일부터 무조건 최소 6,600원 간다고 했던 그 급등주, 작년에 두 번의 추천, 두 번의 두 배 수익 내드렸던 종목 재룡산업. 자, 보시면요. 그 다음에 이제 K, 이거 HMM은 연말까지 장투하셔라 한 거고, KH바텍 어제 못 파신 분들 고점에서 9,500원 위로 익절, 이것도 깔끔하게 먹었고, 이것도 고점 DS 단석이죠. 35,900원 또 고점 알려드려서 최고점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그 다음에 재룡산업 아침에 드렸는데 여기 있네요. MDS테크 급등주 수익 내고 바로 1분 사이로 두 종목 추천드렸죠. 7,600원 초중반. 오늘 매수가 여쭤봤더니 다 7,600원이었죠. 평균이. 그래서 재룡산업 현재 시간에서 한번 볼까요? 오늘 이런 거 몰빵 때리시라고 했죠. 이런 거 몰빵 때려가지고 월급 받을 수 있는 종목 재룡산업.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못 샀으니 얼마나 아쉽냐. 몰빵 때려라. 몰빵 때려가지고 이렇게만 먹으면 여러분들은 그냥 월급을 하루에 맨날 받으실 수 있다. 여러분들의 회사는 한 달에 한 번씩 월급이 나오지만 원더스탁 여기 오신 분들은 매일 월급을 받고 계신다. 몰빵 때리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어저께 9,850원 여기서 매수해서 이거 기가 막히게 최고점 좀 매도 사인 드렸던 거 어저께 막판에 들고 계신 분들 계시길래 9,300원에만 매수 단가 맞춰 놓으시고 오늘 여기서 저점에서 몰빵밴드 하단에서 또 때리셔라. 뭘 때려? 비중을. 그 다음에 9,500원에 최고가에 또 익절 사인. 저점도 잘 맞히고 고점도 잘 맞히고 있죠. 자, 다음 종목. 어저께 한번 수익을 내드렸는데 여기서 한번 수익 내드렸죠. 여기서 이 파동을 수익 한번 내드리고 그 다음에 끝내자. 그 다음에 오늘 밴드 매매 여기 검정선 밑에 밴드 몰빵 밴드 하단에서 매수 또 때리면 또 수익 날 거다. 그래서 우리의 공식이 있죠. 한 번 먹고 두 번. 오늘 또 1년 넘게 하신 VIP분 이것도 두 번째 매수 또 수익 내셨다 하시는데 한 번 수익 주고 두 번 수익 주면요. 내가 주린이면 두 번 먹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모비데이즈. 오늘 몰빵밴드 하단에서 하면 여러 번 단타 수익 줄 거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줬죠. 네 번. 네 번 중에 다 못 먹어도 두 번만 먹으면 두 번 수익 내면 재탕 buy를 떠오르시면 됩니다. 국내 시장의 가장 큰 불만이 뭐냐면 조금 오르면 경고 딱지 붙이고 주의 딱지 붙이고 그 다음에 증거금 100으로 묶어버리고 수급이 꼬이게 만들고 그런 게 제일 불만인데 어찌됐든 이거 경고 딱지가 최근에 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검색식에 여기 보이고 검색식이 나오면서 꼭지점 바뀐 거 보고 여기 2000 요 부분이었죠. 20% 오르고 있을 때 일단 잡으셔라. 이런 거 종배하면 먹는다. 바로 상한가 같죠. 또 이거 방송 보신 분들 보자마자 또 매수해가지고 상한가 수익 내셨다 하시고, 그래서 이 주식 방송 중에 아마 이 정도로 답안지가 나오는 주식 방송이 있을까? 여러분들이 아직도 못 믿겠다면 내일 8시 반에 모이시고요. 오셔서 설 연휴까지 이제 거래일수로 따지면 7거래일, 그리고 하나 공지사항 알려드리면 1월 31일 금요일은 저희는 휴방입니다. 휴방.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이제 7거래일 남았습니다. 설 연휴 전에 이제 설 연휴 D-7일 남았는데 설 연휴 전에 지갑 두둑하게 챙기실 수 있도록 제가 보이는 종목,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모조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떡값 많이 버셔가지고 설 연휴 좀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내일도 수익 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원더스탁 구독 누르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저녁에 주식 일기장 한번 쓰시고 내일 아침 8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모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성공한 다음에 올 연말에 서울 강남에서 세미나와 번개 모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